안녕하세요. 김정원 부동산 소장 김정원입니다. 네, 오늘 소개할 곳은요. 네, 창녕군의 고암면에 있는 아주 예쁘고 편안한 토지 오늘 소개할까 합니다. 이곳은요. 네, 농지 온부, 또 지금은 농지 대장으로 바뀌었습니다. 농지 온부 하나 만드시고 또 예쁜 집 짓고 또 농사도 지으면서 네, 귀촌, 귀농, 주말 농장 하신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아주 예쁜 동네에 위치하고 있고, 네, 아주 예쁜 산으로 둘러져 있습니다. 뒤쪽에도 네, 바로 산이 접하고 있고요. 바로 토지 앞쪽에는 작은 마을이 있고 또 앞쪽에 네, 깨끗한 물이 흐르는 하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와서 보시면 훨씬 동네가 네, 영상보다는 더 예쁩니다. 조용하고 평화스러운 이 마을에 들어오셔서 네, 전원생활 한번 해보시면 좋은 토지일 듯 합니다. 이곳은요, 토지가 세 필지로 해서 1041평입니다. 네, 이곳에 예쁜 집 지으시면 약 20%의 건폐율이 나옵니다. 네, 이곳에 예쁜 집 하나 지으시고 농사도 지으면서 네, 퇴직 후에 이곳에서 네, 행복한 전원생활 하시면 아주 좋은 곳인 듯 합니다. 이곳은요, 토지가 현재 평지로 되어 있고요. 네, 세 필지가 약간의 단차이는 있습니다. 있고 또 관리가 되고 있는 토지입니다. 그래서 바로 오셔서 사용 가능한 토지이고요. 크게 네, 손볼 것은 없어 보입니다. 네, 토목공사 그렇게 요하지 않고 현재 상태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하겠고요. 또 적당한 거리에 이렇게 마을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나만의 휴식 공간으로서는 더없이 좋은 곳이 아닐까 합니다. 이곳은 네, 대구에서 오시면 가까울 듯 하고요. 또 주변에 네, 혐오시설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청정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도로와 우리 토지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또 두릅나무도 꽤 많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또 일부는 네, 마늘 농사가 또 지어져 있고요. 또 범작물 심으려고 또 밭을 또 갈아놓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예쁜 우리 토지 가격이 굉장히 인하가 되어서요. 네, 급매로 평당 12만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